잘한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내 방 안에 두고 싶은 물건을 만드는 김혜리.
고민경입니다.
어, 저희가 만든 물건을 자신에게 선물을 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 선물을 해서 그 물건들을 가지고 소중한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어요.
맞아요. <laughs> 어, 일단 저희들은 집에 있는 시간을 소중하고 가치 있게 생각하는데 방 안에 꾸미는 걸 좋아하고 소품을 모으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서로 이 물건 샀다 저 물건 샀다 자랑을 하면서 공유를 하면서 이렇게 좀 민앤헬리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렇죠? 아,
어, 저희 슬로건이 Whatever I want라고 이제 내가 갖고 싶은 어떤 것을 채워넣는 중인데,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일상생활에서 어떤 걸 방에 두고 싶은지와 어떤 거를 쓰면 좋을지를 좀 고민을 많이 해가지고 제품들이 거기서 좀 나오는 것 같아요.
그냥 서로 네, 대화를 많이 함으로써 요즘 자기가 관심 있는 거 그런 거에서 시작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대화를 많이 해서. 어, 저희가 아무래도 일상생활에서 잘 맞는 물건들을 만들잖아요. 그래가지고 어, 방 안에서의 시간뿐만 아니라 방 밖에서 이제 야외에서의 시간도 사람들이 소중하게 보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프로젝트를
어, 소풍이라는 주제로 이제 그렇게 잡았어요.
네.
이제 저희가 워낙 날씨가 따뜻해지면 이렇게 다 같이 나가서 뭐 와인 마시고 맛있는 거 시켜 먹고 하는 거를 즐겨 하거든요, 친구들끼리. 그러니까 소풍을 갈 때 필요한 것들을 아기자기하게 풀어보았습니다.
네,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의 작은 이름이 이렇게 불어죠.
네.
그렇게 해서 피크니크 이렇게 이름을 붙여봤어요. 제품 하나하나에 저희가 좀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는 제품들을 좀 귀엽게 많이 풀어내려고 노력을 한 것 같아요.
그리고 조금 실용적인 면에서도 잘 쓸 수 있도록 고민을 많이 했어요.
저희가 그리고 또 조금 패키지병이 있는데 <laughs> 하나하나 처음부터 끝까지 좀 디테일 있게 신경을 많이 쓰려고 하고 있거든요. 이제 선물을 혹시라도 하시게 되면 받으시는 분도 기분이 좋고, 이제 하시는 분도 내가 이런 걸 선물한다 이런 좀 기분 좋은 마음을 <laughs> 가질 수 있도록 이제 좀 예쁘게 만들려고 하고 있으니까 관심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마지막으로
네, 아, 마지막으로 민앤헬리와 디자인 살롱이 함께하는 CHERCHER 프로젝트 예쁘게 한번 봐주세요.
잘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